이공이이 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평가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어, 인문사회 지문이라고 하면 되겠죠? 어, 역사 관련 지문이고요. 이제 편의상 다섯 단락으로 나눠놨습니다. 어, 역사하면 당연히 어떤 통시적 관점으로 언제는 이랬는데 그 다음에 이렇다, 그 다음에 이렇다, 어떤 변화 과정이 분명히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어떤 사상가들, 철학자들의 견해 주장이 나오겠지. 그리고 뒤로 갈수록 어떤 뭐 한 사람은 분명히 안, 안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공통점, 차이점을 찾는 게 중요하겠지. 그리고 대체적으로 뒤로 갈수록 뭔가 발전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는 뭐에 비해서, 무엇은 무엇과 달리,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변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좀 알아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건 지금 통시적 관점으로 본 거고, 어떤 공시적 관점이라고 하면 어떤 서양은 이랬는데 동양은 이랬다, 뭐 중국은 이랬는데 한국은 이랬다, 뭐 미국은 이랬는데 어딘 이랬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또 공통점, 차이점을 찾을 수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꼭 항상 마지막에는 어떤, 어, 한계점을 들겠지. 그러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느냐, 어떤 미래의 어떤 방안에 대해서 나올 수가 있고, 혹은 어떤 의의가 나올 수도 있을 거야. 이걸 항상 어떤 하나의 뭐랄까, 그냥 패턴이랄까? 그런 식으로 좀 주의를 하고서 시작을 하는 게 좋지가 않을까 싶어요. 자, 십육 번. 다음은 학생이 읽는 중 작성한 독서 활동지인데 적절하지 않은 거 이 문단까지 읽고 내용을 정리했대. 예측을 하고선 확인하면서 읽어보재. 내용을 정리했더니 이런 거래. 옳은 내용이 있고 틀린 내용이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예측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내용, 어, 예측을 하고 이렇게 결과가 나왔었나 봐. 근데 이제 뭐 여기서 틀린 게 하나가 있나 봐. 그 다음에, 어, 십칠 번 보기를, 보기의 대화를 윗글과 관련해 이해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갑과 을의 분명히 견해 차이가 나올 거란 말이야. 갑은 갑이, 을이, 을이, 을이. 갑, 천지 사이의 생물 가운데 오직 사람만이 귀하다. 지혜가 없고 깨달음도 없고 오륜도 모른다. 그러므로 사람은 동물보다 귀하다. 오류는 사람의 예의인데 무리지어다가 소리를 내어 새끼들을 불러 먹이는 것은 동물의 예의다. 그리고 떨기로 나서 무성해지는 것은 초목의 예의다. 어? 사람의 예의, 동물의 예의, 초목의 예의. 관점을 기준으로 사람이 귀하고 사람이 천하지만 사물이라면 사물이 어쩌다 어쩌저 저 다 똑같다. 갑은 사람짱, 이건 사람짱 아님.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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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랑 표현한 거야. 그 다음에 십팔 번 기역과 니은을 이해한 것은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기역이 뭐였었냐면, 어, 기역은 여기에 있었던 중화사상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지구설이래. 어, 뭐 공통점 차이점 찾겠지. 무엇을 통해, 뭐는 기역은 니은은 니은은 어쩌고저쩌고 공통점 차이점 읽다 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십구 번 보기는 심화과정을 위해 조사한 자료인데 가나에 대한 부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홍대용인데 이거는 을병연흥록이라는 책이 나오나 봐.
그리고 이거는 홍대용의 의산문답인가 봐. 이것에 대해서 본문에 나온지 안 나온지 아직은 모르겠어. 그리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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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 마지막 문제는 뭐 문맥상의 의미겠고요. 문맥상의 의미를 볼 때는 이 단락이 끝남과 동시에 해결을 하는 게 좋을 거야. 읽다가 갑자기 오면 흐름이 끊길 수가 있거든. 그 다음에 이 단어만 꼴랑 볼 게 아니라 이 단어와 관련 짓는 어떤 다른 단어들의 문장 성분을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갈까? 자, 중화사상은 한족이 자신들을 세계 중심을, 자신들 세계 중심을 의미하는 중화로 생각하고 주변국들이 자신들의 발달된 문화 예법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한 사상이다. 한족장. 조선은 중화사상을 수용해서 한족 왕조인 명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당연시 여겼다. 십칠 세기 이민족이 세운 청나라가 중국 땅을 차지했지만 조선은 청나라를 중화라고 생각하지 않고 명나라의 부활을 고대했다. 자, 명나라가 이제 한족이 만들었나 보지? 그러면 결국은 한나라, 우리나라에서는 명나라 짱, 중국 X 이렇게 봤다는 얘기고, 당시 송시열은 오랑캐는 중국을 차지할 수 없고 금수, 즉 말 그대로 짐승은 인류와 한 부류가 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이는 청나라를 공격하자는 북벌론, 청나라를 배척하자는 척화론으로 이어졌다. 그럼 여기까지 봤었을 때 어떤 사상가가 한 명이 나왔단 말이야. 자, 소-, 송시열은 중화사상을 인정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겠지? 왜? 오랑캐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오랑캐는 누구를 의미하겠어? 여기서 청나라를 의미하겠지? 걔네는 중국을 차지할 수 없다. 왜? 중국은 명나라 거니까. 그 다음에 금수만, 금수, 짐승 같은 사람들은 인류와 한 부류가 될 수 없다. 다르다는 얘기죠. 금수는 오랑캐, 오랑캐는 청나라. 그럼 인류는 명나라, 명나라는 중화사상. 이렇게, 이렇게 뭐 좀 그 공식화할 수 있겠지? 자, 십팔 세기에 청나라가 정치적 안정을 이루고 조선의 북벌을 통해 명나라를 회복하기 어렵게 되자 청나라 윈. 조선의 유학자들 사이에선 조선이 중화의 계승자라는 인식이 보편화됐다. 그러면 청나라 쌩까고 지낸다는 얘기네. 이때 청나라가 가진 발달된 문물을 도입하는 북학파가 등장했다. 그중 홍대용은, 그중 홍대용이라면 홍대용은 북학파에 들어갔다는 얘기지. 청나라의 발달된 문물은 오랑캐인 청나라가 만든 게 아니라 청나라 중국 땅을 차지하면서 가지게 된 한족의 문물로 보았다. 이런 생각은, 이 양반의 생각은 청나라와 청나라의 문물을 구별했대. 이게 뭐 이거랑 이거를 차로, 차로 하는 게 아니라 원래 명나라 거랑 명나라랑 청나라, 명나라의 문물과 청나라의 문물을 이렇게 쪼갰다는 얘기죠. 그가 저술한 을, 아, 이거 아까 전에 을병연행록 여기 있었네. 십구 번에 있었죠. 을병연행록에서도 발견된다. 뭐가 쪼갠다는 거. 청나라 혹은 청나라의 문물을 원래 거 우리 중국 거랑 쪼개는 것이. 이를 통해 이때까지도 그는 조선이 중화의 계승자라는 인식과 중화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알 수 있다. 여기는 중화사상이 있다는 얘기네, 이 책엔. 하지만 청나라 여행을 계기로 그곳에서 만난 학자들과 교류를 이어가면서 선진문물과 새로운 학문을 탐구한 결과, 이게 무슨 거였어? 북학파였었지. 사상적 전환을 이루었다. 이를 바탕으로 의산문답을 저술했대. 의산문답도 여기 있었잖아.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사상적 전환을 이뤘다는 얘기는 을병연행록에서는 말 그대로 어떤 중화사상이 있었다는 얘기인데 의산문답에서는 중화사상이 있었다 없었다. 그쵸? 이 여기선 중화사상이 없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홍대용의 사상적 전환을 잘 보여주는 게 의산문답에 실려는 지구설, 무한우주설이다. 이러면 이게 또 쪼개서 얘기를 하겠지. 자, 그는 하늘이 무고, 음, 둥글고 땅이 모나다는 전통적 가치 천지관을 비판했다. 하늘이 둥글고 땅이 네모나다는 걸 비판했다. 땅이 둥글다는 지구설을 주장하면서 그 근거로 일식과 월식을 이야기했다. 땅도 둥글고 하늘도 둥글다. 이런 의미겠지. 일식과 월식이 둥글게 나타나는 것은 달과 우리가 사는 땅이 둥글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우리가 사는 땅은 둥글기 때문에 상 하나, 아, 상하 혹은 동서남북은 정해져 있지 않다. 동서남북 없다. 개개인이 서 있는 곳이 각각 기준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방향이 없으니까 내가 중심. 또는 또한 그는 하늘은 이 양반 홍대용에서 의산문답에서 하늘은 무한해서 형체를 알 수 없고 지구와 같은 땅이 몇 개가 되는지 알 수 없다는 무한우주설을 주장했다. 자, 하늘은 무한하다. 끝이 없대. 그리고 지구 같은 게 겁나 많대. 그러니까 뭐가 짱이야? 그래서 뭐가 짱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겠네. 지구설과 무한우주설은 세상의 중심과 그 주변을 구별하는 중화사상과 다른 생각이다. 그치? 중화사상은 뭐였어? 한족이 짱이고 거기에 중심이 됐었지. 홍대용은 하늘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바라본다면 이 땅이 무한한 우주에 비해 티끌만큼도 안 된다. 안과 밖을 구별하거나 중심과 주변을 나눌 수 없다. 이게 의산문답의 키워드겠지. 따라서 중국 안과 밖을 구별할 수 없다. 중국과 오, 중화와 오랑캐라는 구별도 상대적이다. 상대적이라는 얘기는 뭐야? 얘네 입장에서 보면 얘네가 오랑캐겠지만 얘네 입장에서 보면 얘네가 오랑캐란 얘기네. 뭐가 짱이라고 볼 수가 없으니까. 왜? 땅이 겁나 많으니까. 이에 따라 중화와 오랑캐로 여겨졌던 국가 모두 동등하다. 사람들이 각각 제 나라와 제 문화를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 어디서? 의산문답에서. 이러한 그의 생각 모든 사람이 중심이 될 수 있다. 존재 가치가 있다. 이를 바탕으로 그는 당시 유교적 명분을 내세우며 특권을 누렸던 양반들을 비판했다. 왜? 얘네는 자기가 짱이란 얘기겠지? 그럼 결국 얘네는 중화사상의 영향을 받았다고 보면 되겠네. 또한 재주와 학식이 있는 자는 신분이 낮은 농부의 자식이라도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어야 된다. 왜? 내가 짱이니까.
어떤 문화, 국가, 문화, 사람도 각각 중심이 될 수 있다. 존재 가치가 있다. 평등주의, 다원주의, 어떤 의의가 있더라. 역사적 의의가 있다. 이 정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는 이 의산문답에서는 중국 짱이다. 이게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뭐가 짱이다? 내가 짱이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인 것 같아. 그냥 간단하게 해설을 해봤어요. 한번 문제로 바로 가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십육 번. 사실은 이제 아까 전에 나도 이제 요거 시험지 나오자마자 낮에 한번 풀어봤거든. 사실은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십팔 번을 맨 처음에 풀었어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꼭 해야 된다, 그건 아닌데 나는 그렇게 했었어. 이제 기역과 니은을 보고 나서 바로 뜨끈뜨끈할 때 요 단락이 끝난과 동시에 문제를 푸는 게 좋았을 거야. 자, 일단 편의상 가볼게. 우리는 지금 내신을 중심으로 하는 거니까 일 번. 어, 청나라 중국 땅을 차지한 후 조선에선 북벌론과 청, 척화론이 나타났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읽고 나서 고스란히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맞네. 그 다음에 청나라가 정치적 안정을 이유로 북벌이 힘들어지자 조선의 유학자들은 조선이 중화의 계승자라고 생각을 했다. 그건 이 문단에 처음에 고스란히 나왔었지. 그 다음에 어 뭐야? 그 다음에 예지, 어, 홍대용의 선진문물과 새로운 학문을 탐구해 깨달은 점이 언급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단 말이야. 확인해볼까? 하늘이 둥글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니지. 이건 애시당초 그렇게 갖고 있었던 거지. 근데 그랬던 사상을 이 양반이 비판했지. 이거 틀렸네. 의산문답 내용이 언급될 거다. 그래서 의산문답에서는 지구설 무한우주설 나왔네. 홍대용에는 다른 북학파 학자들의 사상이 언급될 거다. 어? 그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언급이 됐어 안 됐어? 언급이 안 됐지. 그러니까 언급이 진짜 안 됐잖아. 그러니까 맞지. 이걸 삼 번 답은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거야. 근데 이런 걸 이제 옳은 걸 옳지 않다 그러고 막 이제 거꾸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주의하기 바래요. 자, 다음에 가볼까? 아, 이제 아까 전에 갑은 사람짱. 여기서 사람짱 아님 상대적인 이런 얘기겠지. 그럼 일 번. 갑은 귀한 대상과 천한 대상 나누어 생각한다. 그냥 공통점이 있다. 송시열은 없고 중화사상이랬잖아. 이거 맞네. 그 다음에 갑이 동물보다 사람을 높게 평가한 건 신분이 낮은 농부의 자식이라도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아니지. 이거는 사람짱이잖아. 결국 중국 중화사상의 영향을 받았다고 보는 건데, 이거 낮은 사람이라도 할 수 있는 건 결국 이 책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떤 의산문답 쪽이겠죠. 어떤 중국장, 중화사상 X, 내가 짱, 상대적인 거. 그러니까 이거는 틀렸네. 삼 번 을이 동물 초목이 각각의 의의가 있다고 한 것은 세상 사람들이 자기 나라 자기 문화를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과 연결될 수 있다. 그래, 사람의 입장에서 사람짱, 동물의 입장에서 동물짱, 초목의 입장에서 초목짱. 그러니까 둘 다, 셋 다 똑같은 거, 상대적인 거.
우리 사물의 관점을 기준으로 하면 사물이 귀하다라고 한 것은 모든 사람이 존재 가치가 있다는 생각과 연결될 수가 있겠다. 그치? 모든 존재, 모든 존재, 모든 존재 가치가 있다. 맞죠? 그 다음에 우리 하늘에서 보면 사람과 사물이 똑같다고 한 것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주변과 중심과 주변을 나눌 수 없다는 생각과 일맥상통한다. 나눌 수 없다. 나눌 수 없다. 나눌 수 없다. 나눌 수 없다. 맞네. 자, 니은과 기역과 니은을 이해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거. 기역은 중화사상 나누자. 니은은 이 뭐야? 어, 지구설. 음, 중국 거 비판했었고 다 내가 짱이다. 하늘 동그랗다고 볼 수 없다. 무한하다. 그 다음에 지구 같은 거 겁나 많다. 일 번 기역과 니, 기역은 니은을 통해서 조선의 중심 사상으로 자리 잡았던, 뭔 소리야. 기역과 니은은 청을 오랑캐라 여기는 생각의 근거가 됐다. 기역 쪽만 이겠지? 니은은 아니겠죠. 그 다음에 기역은 북벌론의 바탕이 됐다. 니은은 척화론의 바탕이 됐다. 아니죠. 그 어떤 중화사상이 이 두 가지로 연결됐다고 봐야 되겠지. 음, 틀렸고. 그 다음에 니은은 홍대용의 기역에서 벗어났음을 보여준다. 이 맞네. 사 번이네. 이거는 어, 중화사상에서 벗어났고 결국 이 계기가 됐었던 건 중국 여행이었었지. 오 번 어, 니은은 조선의 유학자들이 갖고 있던 기역을 홍대용이 발, 에? 조선의 유학자들이 갖고 있던 중화사상을 홍대용이 왜 발전시켜? 여기서 벗어나고자 했었던 건데. 맞죠? 기억, 조선의 유학자들이 갖고 있었던 건 맞아. 근데 하지만 이걸 여기까지는 맞겠지. 하지만 홍대용이 발전시켰다고 보는 건 아니겠죠. 여기까지만 맞고 요거. 자, 다음에 이거, 이거는 결국 이 뭐 내용 나왔지만 이거는 중화사상이었었지. 이거는 중화사상 X. 일 번 청나라를 오랑캐라고 말하는 것에서 홍대용이 중화사상을 가진 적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지. 그치? 그래서 뭐 금수랑 얘기했었고 인류는 뭐 명나라 얘기를 하면 되겠고. 이 번 조선만이 명나라의 제도를 지킨다. 홍대용이 조선을 중화의 계승자로 생각했다. 뭐 당연히, 당연히 빼박이겠고요. 가 입장 계속 중화사상 쪽이야. 번화문물을 오랑캐에 맡겼다고 한 것에서 홍대용이 청나라 청나라 갖고 있는 문물을 구별하라고 했다. 자, 아까 전에 뭐 구별했다며 이거네. 그 다음에 사 번 춘추에서 주나라 안과 밖을 구분한 것이 당연하다. 중국 안과 밖을 구별하는 아니지. 여기서는 홍대용은 어, 여기서는 그랬었지만 이 뒤쪽으로 가서 뒤쪽으로 가서는 어떤 중화 사상을 벗어난 거였었잖아. 그러니까 나누는 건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구별할 수 없다 그랬었잖아. 사 번 틀렸네. 그 다음에 오 번. 공자가 주나라 밖에 살았다면 그곳에서 도를 익혔을 것이라는 부분에서 중화와 오랑캐의 구별이 상대적이라는 홍대용의 생각이 드러난다. 그쵸? 중국 안과 밖을 구별할 수 없고 오랑캐라는 구별도 너무 상대적인 거다. 중국 짱? 어, no, no. 내가 짱? 맞아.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A와 의미가 유사한 거. A는 뭐였었냐면 어, 십칠 세 이민족이 세운 청나라가 하니까 결국은 얘기를 하면 서술어로 바꾸면 이민족이 청나라를 세우다는 거 아니야? 어떤 건국, 뭔가 설립 이런 쪽으로 보면 되겠지? 무엇을 세우다 이런 식으로 가볼게. 그럼 일 번 그는 새로운 회사를 세웠다. 건립의 의미가 있네. 그럼 뭐야? 이거 맞네. 건립. 그 다음에 이 번 국가의 기강을 바로 세운다. 쌤, 이거 건립의 의미는 없어요. 근데 뭐 세우는 건 맞잖아요. 둘 다 추상적이죠. 근데 이거는 정신적인 기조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방안을 세우다, 기강을 세우다. 좀 더 맥락에 같겠지. 뭔가를 뭐지 이제 만들어내다. 근데 둘 다 추상적인 거겠고. 두 귀를 쫑긋 세우다. 어떤 귀를 세우다는 건 뭐야? 이렇게 이게 풀 죽어 있었던 걸 이렇게 이렇게 세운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건 건립의 의미가 없고, 그 다음 도끼날을 세운다는 얘기는 이제 날카롭게 한다는 의미가 완전한 관련성은 없겠고요. 그래서 다른 문장 성분과 비교해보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내신 시험에 나온다 그랬으니까 쫄지 마시고 한번 다 자기만의 용어로 정리를 해보면서 한 단락 한 단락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놔. 나는 지금 시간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어, 이렇게 뭐 내용을 했었지만, 어, 한번 꼭 정리를 해보고 이제 스키마라고 하잖아. 하시고서 이제 음, 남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야. 여기선 이런 얘기 있었다. 여기서 이런 얘기 있었고 위랑 뭐가 달라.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메타인지를 만들기 바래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